Get bread, get bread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유아입니다. 후! 솔로로 워터밤 처음인데 혹시나 아시는 곡이 있다면 신나게 불러주시고 예쁜 눈으로 큰 환호 부탁드릴게요. 그럼 Selfish 들려드릴게요.
Ladies and gentlemen in the place to be, we got something for you to see. Hit it!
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Go, want you, go, go. 사막에 온 듯이 숨이 턱하고 막혀. 말문이 자꾸 막혀. 너의 그 태도에 나는 느리게 감듯이 우유부단한 성격 이해를 할 수가 없어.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나는. 욕조 속에 담긴 나의 맘이 인내심이 바닥나고 있잖니. 또 해 엄청 넌 selfish. 감히 날 갖고 흔들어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Go, want you, go, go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Go, want you, go, go. I
좋다 싫다 아닌 정말 모르겠어 모른다고.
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
좋다 싫다 아닌 정말 모르겠어 모른다고.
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
네 맘을 너 아님 대체 누가 아니 도대체 언제까지 시간을 끌어야 하니. 아니면 너 혹시 누구를 괴롭히며 즐거워하는 그런 나쁜 취미가 있나.
욕조 속에 담긴 나의 맘이 인내심이 바닥나고 있잖니. 유히도 해 엄청 넌 selfish. 감히 날 갖고 흔들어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Go, want you, go, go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Go, want you, go, go. I
좋다 싫다 아닌 정말 모르겠어 모른다고.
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
좋다 싫다 아닌 정말 모르겠어 모른다고.
I want you, babe, I want you. I want you, babe, I want you.
아니야, 다 같이 해볼까요?
너를 빤히 본 나의 눈빛 영혼까지 달아나고 있잖니. 혹시 너도 사랑이면 빨리 나 입술을 닫아줘. I want you babe, I want you, I want you babe, I want you, I want you babe, I want you, go, want you, go, go. I want you babe, I want you, I want you babe, I want you, I want you babe, I want you, go, want you, go, go. I want
싫다 아닌 정말 모르겠어 모른다고.
I want you babe, I want you, I want you babe, I want you,
I want you, I want 싫다 아닌 정말 모르겠어 모른다고.
I want you babe, I want you,
I want you, babe.
네, 여러분! 여러분! 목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여러분! 안녕! 여러분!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<laughs> 유아예요. 오마이걸 아는 사람 소리 질러! 유아 좋아하는 사람 소리 질러! 어머, 진짜 사랑 완전 직격탄 <laughs> 맞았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더 힘내서 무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 우리 크리들도 많이 왔고 제 친구들도 구경 온다고 했는데 <laughs> 우리 친구들과 크리 말고도 오늘부터 유아 좋아해 주실 분들이 맞죠? 이렇게? 누구 나랑 하트 할 사람? 그럼 내가 오른쪽 할 테니까 왼쪽 해. 하나, 둘, 셋. 아! 아, 여러분들 너무 사랑스러워. 저 진짜 물 맞고 싶었는데 물 맞기 전에 내가 먼저 한번 써야겠어! 아! 와! 대결이다! 괜찮으세요? 괜찮아? 괜찮아? 눈 괜찮아? 고글 쓰신 분 괜찮으세요? 괜찮아, 괜찮아. 어떻게 나한테 한 방 먹어? 안녕. 물 쏴주세요.
와. 여러분, 제가 막 한 곡을 끝냈는데 아주 시원해졌어요. <laughs> 여러분, 다음에 들려드릴 곡은 타이틀곡들이 아니어서 조금 모르실 수도 있는데 여름하면 가장 잘 어울리는 곡이고요. <laughs> 멜로디라는 곡인데 다들 신나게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멜로디 들려드릴게요.
바람에 실어서 날린 이건 널 부르는 노래. 한 번도 닿은 적 없는 그곳에 데려다 줄게. 어서 바짝 머리를 돌려 아슬하게 속도를 더 올려. 순항은 끝났어 baby. 태양에 살짝 끌린 피부와 아름답게 흩날리는 머리칼 그 자신감 짙은 안갯빛 이건 너를 유혹하는 목소리. It's so bittersweet. 네 맘을 훔칠 나의 멜로디 훔쳐 꼭꼭 숨겨둬야지. 지중해 먼바다 깊이 절대 찾지 못하게 널 향해 꽂힌 나의 멜로디 이미 흠뻑 빠져버렸지. 돌아가는 법을 알려줄까? It's too late for that. I'm so addictive, you never quit it. 소문은 익히 들어봤겠지. Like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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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사랑하겠지. 다른 모든 그 사람이 그랬듯이 아이 저 바다란 게 그렇잖아. 삼킬 듯이 꽃을 닦아 다 거짓말같이 고요해지잖니. 제법 탄탄한 그 어깨와 야망으로 일렁이는 눈동자 그 용맹함 높은 파도 위 이건 너를 유혹하는 목소리. It's so bittersweet. 네 맘을 훔칠 나의 멜로디 훔쳐 꼭꼭 숨겨둬야지. 지중해 먼바다 깊이 절대 찾지 못하게 널 향해 꽂힌 나의 멜로디 이미 흠뻑 빠져버렸지. 돌아가는 법을 알려줄까? It's too late for that. 떠날까 섬 전체의 꽃향기가 가득한 그 paradise 까만 바위 밑 이건 너를 유혹하는 목소리. It's so bittersweet. 네 맘을 훔칠 나의 멜로디 훔쳐 꼭꼭 숨겨둬야지. 지중해 먼바다 깊이 절대 찾지 못하게 널 향해 꽂힌 나의 멜로디 이미 흠뻑 빠져버렸지. 돌아가는
하는 법을 알려줄까? It's too late for that.
와, 여러분들 너무 잘 논다. 내가 아까 저쪽에서는 물 쐈는데, 내가 먼저 쏠 거야. 잠깐, 나를 향해 쏴도 된다. 그치만 내가 먼저 쏜다. 이야! 받아라! 사랑해요. 미안해요. 사랑해. 너무 세게 쐈지. 역시 워터밤은 이렇게 젖는 재미였죠. 제가 작년에 오마이걸로 왔었을 때는 1년밖에 안 됐는데 기억이 안 나더라고, 워터밤이. 근데 지금 보니까 진짜 핫한 사람들만 모인 데구나. 여러분, 저 워터밤 처음 왔는데 힘내라고 소리 한번 내줄 수 있을까요? 오늘 유아 처음으로 봤다 손. 진짜 진짜? 나 한번 보고 싶었었다 손. 보니까 더 괜찮은 사람인 것 같다 손. 진짜. 여러분 진짜 너무 저한테 사랑둥이에요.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제가 여러분들을 만나러 이따 마지막 곡 때 한번 이렇게 가까이서 얼굴 뵙는 시간 가질 거고요. 누구야 너지? 누구야? 나한테 물총 쏜 사람 너야? 나는 왕큰 물총 있어. 나한테 큰일 나지라. 저 도망갈게요. 와 진짜. 와, 여러분 파격적이네요 진짜. 던져! 와, 여기서는 물 좀 닦아도 될까? 나 사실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지금 조금 무서워. 물 맞을까 봐. 안 괜찮대. 좀 더 닦으래. 자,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, 근래에 활동했던 곡이고 루프탑이란 곡인데요. 분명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큰 소리로 응원해주면 제가 더 힘나겠죠? 여러분 올라올까요? 얘들아 나 괜찮아? 안 괜찮아? 괜찮아요.
자, 가보자요.
발밑이 까마득한 이 높이 불빛 가득한 빌딩들에서 난 지금 꿈과 현실 그 어디쯤 몸을 걸친 옥상 위 난간 끝에 Yeah, 위태롭고 위험해도 위대하고 위험 있게 한 발 두 발 걸어 on this rooftop. 어디선가 들려오는 멜로디 symphony. 다시 한번 눈을 감아 play it. I can't, I trust myself. 별들이 박힌 notes 그 꿈들에 난 닿고 싶어. I'm getting closer. Yeah, I'm a little bird in the cage. 쉽게 이해할 수 없지 나란 애. 난 지금 너무 행복하긴 해. 그래서 널 떠나려고 해. On the rooftop. 안녕, 그럼 이만. 그래서 널 떠나려고 해. 밤마다 아무도 몰래 외출을 다 넌 봤을까. 내게는 그 순간이 세상 가장 자유롭지 뜬 높은 새장 위에 bird. This beautiful world 도시와 나 구름 같아. 그 어디에도 영원토록 머물 순 없어. Yeah, I'm a little bird in the cage. 쉽게 이해할 수 없지 나란 애. 난 지금 너무 행복하긴 해. 그래서 널 떠나려고 해. On the rooftop. 안녕, 그럼 이만. 그래서 널 떠나려고 해. 너의 품 안에서 매일 평온함을 느껴도 가끔 숨이 막혀와. 어쩜 그냥 난 이렇게 생겨먹은 건지 또 내 맘 어디도 속할 수 없게. Yeah, I'm a little bird in the cage. 쉽게 이해할 수 없지 나란 애. 난 지금 너무 행복하긴 해. 그래서 널 떠나려고 해. On the rooftop. 안녕, 그럼 이만. 그래서 널 떠나려고 해. On the rooftop. On the rooftop.
와우! 후! 여러분 물 좀 먹어도 돼요? 더워. 물 쏴줘. 응? 뭐라고? 여기서도 뭐라고? 잠깐. 대박인데? 아니 이럴 거면 비가 더 내렸으면 좋겠어. 다 젖게 그냥. 아! 여러분 혹시 숲의 아이란 곡 아세요? 제가 헤이 하면 움바라빠라 에요 움바라빠라 에요 움바라 예예예 움바라 해줄 수 있어요? 여기 쪽부터 5, 6, 7 헤이! 움바라빠라 움바라빠라 움바라 예예예 움바라. 너무 약해. 이쪽 갈게. 그렇게 하면은 못 놀지 여기서. 다시 여기 갈게요. 5, 6, 7 헤이! 움바라빠라 움바라빠라 움바라 예예예. 뭐야 미쳤다. 여기 다시 갈게. 준비됐어요? 진짜 나 서운해. 앞에 언니 예쁘게 머리 떠놓고 안 할 거야? 봤어? <laughs> 준비됐어요? 선글라스 꼈다고 눈 못 볼 거라 생각하지 마. 다 보고 있으니까. 5, 6, 7, 헤이! 움바라빠라 움바라빠라 움바라 예예예 움바라. 오, 역시 꾸짖어줘야지 잘한다니까? 어? 그러면 이번 무대는 무대를 크게 써야 하기 때문에 뒤로 메인 무대로 가서 노래를 해볼게요. 우리 요정님들! 여러분 큰 환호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어느 날 난 조금 낯선 곳에 눈을 떴지. 온몸에 부드러운 털이 자라나고 머리에 반짝이는 뿔이 돋아나는 그런 꽃. 이상한 꽃 들어봐. 고운 새들의 저 노랫소리 느껴봐. 맨발에 닿는 풀의 싱그럼. 지금 난 태어나서 가장 자유로운 춤을 춰. 난 춤을 춰. 나는 찾아가려 해 신비로운 꿈. 서로 눈을 맞출 때 푸르르던 숲 가장 높은 절벽에 올라가 소리쳐 멀리 세상 저편에 나 기다리는 숲.
여러분 갈 거예요. 더 크게!
Blue sky 점점 짙어지는 하늘을 봐. 보름달 아래 모여드는 반딧불이 오래전 설레었던 어느 크리스마스처럼 눈부셔 참 눈부셔. 길을 잃으면 키가 큰 나무에게 물어야지. 그들은 언제나 멋진 답을 알고 있어. 이제 난 가장 나다운 게 무엇인지 알겠어. 잘 알겠어. 나는 찾아가려 해 신비로운 꿈. 서로 눈을 맞출 때 푸르르던 숲 가장 높은 절벽에 올라가 소리쳐 멀리 세상 저편에 나 기다리는 숲. 나는 찾아가려 해 신비로운 꿈.
멀리 세상 저편에 날 기다리는 숲. I wanna be with you.
<laughs> 여러분, 숲의 아이 어땠어요? 움바라라 했어? 들렸어. 진짜 감동받았고 <laughs> 근데 감동받았고 그래서 여러분들 직접 만나러 내려갈 건데 근데 그거는 알아주기. 지금 나 물에 완전 이렇게 쩔었고 <laughs> 속눈썹도 막 떨어졌을 수도 있고 막 머리 볼륨도 다 내려갔고 <laughs> 그럴 수도 있는데 가까이서 봤는데 별로였다고 글 쓰면 샤샤 속상해요. 그러면 <laughs> 다음 곡은요, 제목이 Love Myself라는 곡인데 제목처럼 요즘에는 자기를 사랑하기가 참 어려운 시대인 것 같아요. 이미 여기 앞에 계신 모든 분들이 다 너무 아름답고 예쁘고 각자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세상이 나를 억까하는 것만 같고 나의 수고를 몰라주는 것 같고 그런 내가 조금씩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 이 노래를 들었으면 좋겠고요. 저도 이번 <laughs> 앨범을 준비하면서 사실 스스로가 많이 부족하다고 느껴지고 작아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노래를 들으면서 정말 힘이 많이 났어요. 물론 저의 노래지만 <laughs> 그래도 정말 힘이 났는데 그런 저의 마음을 여기 앞에 계신 모든 아름다운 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어서 특별히 한 번도 공개한 적 없는 곡인데 여기서 워터밤에 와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음악 주세요.
내 안에 수많은 내가 그냥 좋아 난. 도망가는 거리 봐 카멜레온 같은 수백 가지 나 어떤 모습이라도 나인 건 똑같아. 나일 때 다 특별해. 남과 다른 그게 뭐 어때. I love myself. 에이. 각각의 피어나는 feeling 모두가 사랑하지 않음 뭐 어때. 나만이 가진 특별함이 난 좋아.
여러분 사랑해요.
One and only I love me speak
Get up louder.
Louder.
수만 가지 모습은 다 전부 이런 내가 좋아 I love it. 네가 보고 내가 보는 모두 빠짐없이 모두 나인 거지. 내 안에 수많은 내가 그냥 좋아. 나만이 가진 특별함 이런 난 그냥 love it. 뻔하지 않은 매일 매일 다른 기분과 나로 변해. 하! Look my collection 모두 수군대도 이런 내가 부럽잖아. 매일 끌린 대로 changing 눈부시게 set it every time 행복해 난 매일 기준에 좀 남달라도 Love myself, yeah.
Love myself, yeah.
각각의 피어나는
안녕. 여러분 안녕.
사랑하지 않으면 뭐 어때?
나만이 가진 특별함이 난 좋아. One and only I love me speak it up louder, louder.
수만 가지 모습은 다 전부 이런 내가 좋아 I love it. 내가 보고 내가 보는 모두 빠짐없이 모두 나인 거지. 매일매일 oh 매일매일 내 안에 수많은 내가 그냥 좋아. 나만이 가진 특별함 이런 난 그냥 love it.
Love me, love me. 수많은 나를 like it, like it.
이런 내가 난 좋지.
Love me, love me.
나만이 가진 특별함 이런 난 그냥 love it.
예, 여러분 스스로를 사랑해요 우리.
나만이 가진 I love it.
<laughs> 여러분, 우리 사랑스러운 여러분, 저를 이렇게 반겨주셔서 곡을 너무 이쁜데? 나 이제 이쪽은 인사 못했지만 지나가면서 빠르게 할게. 안녕. 에이, 여러분, 에이, 안녕. 사랑해. 아이고, 나 올라가긴 해야 돼. 여러분, 이렇게 저를 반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제가 너무 흥분해서 끝날 때까지 무대에 못 올라왔는데 그 정도는 이해해 주실 거죠? 조금 프로페셔널하지 못했다. 그치만 <laughs> 여러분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갔다 왔으니까 인사드릴게요. 그럼 지금까지 유아였습니다.